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원래 오늘 이거 할 생각 없었는데 오늘 스팀에 새로운 게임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봤는데 뭔가 농업혁명하고 뭔가 오토하고 로봇 같은 게 들어있고 땅 파는 게 들어있고 하니까 이거 내 취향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냥 바로 샀어요. 그냥 13,000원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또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다짜고짜 새 게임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 뭔가 일단은 무조건 크리에이티브, 이런 건 재미가 없지. 개척이지, 무조건 개척. 이거 보니까 시드 같은데, 시드네. 적당한 시작은, 아, 그렇지. 시드 번호는 난 항상 2019년 10월 22일을 이걸로 해야지. 나쁘지 않다. 분위기 나쁘지 않아. 처음 시작은 더 RIBIR 월드지. 무작위 대상 선택, 튜토리얼 키고 시작! 오늘은 2019년 10월 21일입니다. 오늘 하고 진행하고 있어요. 행성 2019년 10월 21일. 아, 저렇게 나오네. 오, 뭔가 좀 귀여운데? 오, 글씨도 크고 괜찮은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저는 오토 제로라고 해요. 오토넛의 삶을 경험해볼 준비가 되었나요? 네. 탐험하세요. 자원을 모으세요. 건물, 도구, 기계를 제작하세요. 시스템을 자동화하세요. 산업을 확립하세요. 연구하세요. 개척하세요. 너무 내 취향인데? 개척해봅시다. 일단은 WASD로 움직일 수 있고, 마우스 스크롤 휠로 화면을 확대 축소, X키를 누르면은 나한테 이동을 한다고. 오, 좋다. 가고자 하는 곳을 왼쪽 클릭해서 어둡게 표시된 구역을 들어가세요. 선택이 기본 도구 및 자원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약간 스타크래프트처럼 어두운 곳을 밝히면은 새로 밝혀지는 그런 개념이군요. 잘했어요. 이제 기본적인 동작을 배워볼까요? 돌을 찾으세요. 물건에 왼쪽 클릭을 하여 집어듭니다. 지면에 대고 오른쪽 클릭하면 손에 들고 있는 모든 물건을 내려놓습니다. 돌을 집어 넣으려면은 Q 버튼을 누르거나, 어이씨, 다 모르겠는데. 손에 든 것이 없을 때 인벤토리에서 돌을 가져오려면 Q 버튼을 다시 누르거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내가 손에 들고 있는 거지? 오케이. Alt를 누른 상태에서 개체 위에 포인터를 올려놓으면 어떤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객체 위에 포인터를 누르도록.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건 우클릭, 이게 좌클릭이 안 되고 얘만 된다라고 나오네. 오케이. 한 개의 돌을 들고 기본 베기 도구로 사용합니다. 아, 돌로? 나무를 찾아서 왼쪽 클릭하여 나무를 베어 쓰러뜨립시다. 이걸? 아, 이게 아닌 것 같고 이 나무인 것 같은데? 오, 속도 좀 빨라. 어? 아, 너 돌을 내려놨다. 겁나 오래 걸리네. 나뭇잎 다 팼어. 오. 지금은 그 돌이 필요 없습니다. 지면에 대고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내려놓습니다. 오케이. 제대로 기본을 갖췄군요. 기술이 진화하면 건물과 기계 등을 만들 수 있는 설계도를 잠금 해제하게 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E 버튼을 눌러 건물 설계도에 액세스합니다. 건물은 대부분의 비어있는 표면 위에 지을 수 있습니다. 간단한 작업장을 지어봅시다. 투박한 작업대 설계도를 클릭하여 선택하세요. 지면을 왼쪽 클릭하여 선택한 설계도를 배치하고 기반을 생성합니다. R 버튼을 눌러 사전에 기반을 회전시킵니다. 어떻게? 일단 이렇게 해놓을까? 건물 설계도 메뉴를 닫습니다. 투박한 작업대 제작에 필요한 부품을 수집합니다. 기반 위에 오른쪽 클릭하여 추가합니다. 일단 통나무까지가 필요하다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인가? 오! 이렇게 하면은 적당량만 같이 갖다 놓는구만. 통나무는 이건가? 통나무는 어떻게 옮기지? 일단 다 내려놔 보자. 아, 통나무는 양이 커가지고 다 내려놓고 이것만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 자동으로 만들고 있어. <laughs> 발로 밟아서 하는 것 봐. 멋져요. 이 간단한 작업장이 있으면 기본 도구와 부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보는데 이거 약간 좀 어린이용 게임 아니야? 이거 좀 너무 유치한 것 같은데? 이거 해도 괜찮나? 근데 내 시청자는 대부분 초등학생이라 가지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베기에 적합한 도구를 만듭시다. 투박한 작업대 왼쪽 클릭해서 설계도를 하고 투박한 도끼 설계도를 클릭하여 선택하세요. 돌과 나무까지가 필요하네. 필요한 부품 돌, 나무까지. 아, 일단 내려놓고. 아, 이것도 잡아도 되는데. 나무까지.
뿅! 오, 나왔다. 멋져요. 첫 번째 도구네요. 집어듭니다. Q키를 눌러 들고 있는 것을 배당에 집어넣거나 Q, 투박한 도끼를 사용하여 쓰러진 통나무를 잘라 판자를 만듭니다. 이거를? 오, 내구도가 조금 줄었네. 내구도 시스템도 있네. 판자를 잘라 막대기를 만듭니다. 이렇게 벌목꾼 어쩌고 하는 일을 제대로 파악했. 어쩌고는 뭐야? 기본 부품을 만드는 방법을 배웠으니 이 눌러 작업장 어렵자. 봇조립 스탠드. 지면을 왼쪽 클릭해서 일단 여기다 넣어보자. 일단은 튜토리얼이니까 필요한 부품을 일단은 찾아보자. 통나무랑 판자 3개네. 일단은 아니야. 자, 일단 얘 내려놓고 보통 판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아니야, 잠시만. 일단은 이거 들고 통나무 내려놓고 통나무 한 개 더 내려놓고 그 다음에 도끼 들고 통나무 캐. 그러면 나무 판자가 나오지. 나무 이거 내려놓고 들고 내려놓고 들고 내려놓고 만든다. 짜잔. 그 기본 봇 작업장은 자동화로 가는 관문입니다. 아, 자동화 좋지. 새로운 봇을 만들어야 합니다. 기본 봇. 또 통나무부터 또 시작해야 되는구만. 아이고. 야, 그럼 또 이제 또 나무도 잘라야 돼? 아, 일단 저기 뭐 있다. 뭐 필요하냐? 일단 판자. 판자 3개. 나중에 이거 다 자동화 되겠지? 설마 이걸 진짜 계속 이것만 하겠어? 오케이. 나무 씨앗? 도토리 같은 거 저거 얘기하는 거지? 막대기. 오케이. 오, 뭐야? 왼쪽 클릭하여 첫 충전도 해야 돼? <laughs> 이씨, 진짜. 오토넛이 조립되었어요. 자동화를 시작할 준비가 됐어요. 첫 번째 봇이에요. 새로운 봇에 투박한 도끼가 필요한 한 자 만들어 한번 하나 더, 뭐야 쟤는? 뭐 반짝반짝거리는데? 일단은 가서, 아, 설계도 이미 설정되어 있고, 나무까지 돌, 아, 돌 여기도 있었는데.
집어들고. 바쁘지 않은 경우 당신과 봇이 서로 가까이에서 물건을 던질 수 있으나 봇을 오른쪽 클릭하여 투박한 던져줍시다. 오, 집어 던졌어. 시작할 준비가 됐어요. 투박한 도끼가 준비되었나요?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 아니, 잠시만. 음악 소리가 너무 작다. 아, 음악 소리 나 저걸로 줄였는데. 오케이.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 호루라기를 불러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삑! 왼쪽 클릭하여 브레인에 액세스합니다. 현재는 비어있습니다. 기록 버튼을 클릭하고 해야 할 일을 보여줍니다. 봇이 관찰할 동작을 스크립트로 생성할 것입니다. 어우, 대단해. <laughs> 봇에게 투박한 도끼를 사용하여 나무를 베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아, 내가 이거를, 자, 내가 나무를 가지고, 내가 도끼를 가지고 있어. 이 상태로 내가 나무를 벨 거야. 그렇지. 가장 가까운 나무를 찾고 나무까지 이동해서 들고 있는 아이템을 사용해. 그 다음에 반복 루트, 스크립트 시작. 훌륭해요. 첫 번째 자동화네요. 전력이 떨어지거나 도구가 부서지거나 탐색 영역의 목표가 없어질 때까지 봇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나무를 베는 봇이 있으니 더 자동화를 해봅시다. 지금은 봇의 브레인이 확인할 필요가 없으니 닫습니다. 새로운 봇을 만들어야 합니다. 첫 번째 봇이 유형의 원자재를 제공 중입니다. 그래, 그렇긴 하다. 자, 아야, 잠깐만. 일단 내려놓고. 네. 막대기, 나무 씨앗. 그 다음에 뭐야, 판자? 얘 멈췄는데? 너 왜 그러냐? 배터리 없니? 잠시만. 아니, 몰라. 일단은 모르겠고, 일단 이거부터 한다. 왜 멈췄는지 모르겠고. 자, 만들자. 짜잔. 왼쪽 클릭해서 첫 충전해 봅시다. 두 번째 봇을 교육할 준비가 됐습니다. 투박한 삽이 필요하다고 하네. 삽. 삽은 돌과 나무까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당 딴. 오케이. 해냈어요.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 삑. 넣어. 관찰할 동작. 흙에 왼쪽 클릭하여 투박한 삽을 사용합니다.
봇 탐색 영역 편집을 누르세요. 오, 최대 영역. 오케이. 확인. 반복. 봇을 오른쪽 클릭하여 섭을 줍시다. 스크립트 시작. 봇이 일을 시작했어요. 첫 번째 자동화 산업인 기본 산림 관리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또 다른 봇을 만들고 나무 씨앗을 심는 방법을 가르쳐서 작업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듭니다. 일단 잠시만. 아까 얘 봐봐. 너 정지. 구역. 기록. 최대 영역 바꿔서 스타트. 이래봐. 아까 얘 멈춰있더라고. 그렇지. 이제 일하네. 그래. 이제 좀 속이 후련하구만. 자, 어쨌거나 다시 봇을 또 만들으라고. 이런. 얘는 뭐야? 얘는 뭔데 날 따라다녀? 어? 잠시만. 나 손에 뭐 들고 있니? 없는데? 근데 왜 이걸 못 아, 내가 안 집었구나. 자, 그 다음에 판자. 일단 나 도끼. 그 다음 이거 캐. 은근히 노가다인데? 이거 어린이용 게임 같으면서도 굉장한 노가다인데 이거? 그러면서 스크립트 나오는 거 보니까 약간 요즘 코딩 대세다 보니까 그걸로 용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임이 스팀에 나와? 딴 왼쪽 클릭 충전. 기본 산림 관리 자동화를 완성해봐요. 스페이스바를 눌러 얘 누르고 얘 기록 누르고 나무 씨앗을 찾고 구멍에 우클릭. 오케이. 반복. 그 다음에 구역 최대 영역으로 바꾸고 얘도 구역 최대 영역으로 바꾸고 스타트. 일하는 것을 지켜보세요. 미션 완료. 첫 번째 증명서를 획득했어요. 도전과제 치워봐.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아카데미 기본 미션을 완료를 기념하는 조각을 받았어요. 오케이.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오토너 증명서를 획득했어요.
새로운 미션을 완료하여 증명서를 획득해보세요. 미션에 핀 표시를 하여 플레이 중에 참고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핀 표시, 오케이. 모든 설계도와 관련 부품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품을 클릭하여 어디에서 나왔는지 확인할 수도 있어요. 여기에 유용한 힌트가 많이 있습니다. 야, 그럴 때 이 느낌표를 빼야지. 왜 얘 둘 다 깜빡이고 있냐? 이거 버그 같습니다. 아니네. 내가 누르면 없어지는 거 보니까 내가 안 눌러가지고 그런 거였어. 내가 버그였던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오, 뭐가 또 연구를 더 해야, 이야, 많다. 야, 컨텐츠는 풍부하네. 여태까지 나왔던 그런 건가 봐요. Shift와 마우스 가운데 버튼 하면 카메라 회전하고, Shift R 하면 초기화. 손에 업그레이드를 들고 컨트롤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보세에 눌러 장착한다. 아니, 몰라. 일단은 하면서 하자. 잘했어요. 오토넛 교육을 완료했습니다. 모선으로 돌아가지만 진행사항은 계속 지켜볼 거예요. 엄마의 특별 작은 오토넛. 일단 미션 좀 보자. 잘라낸 나무 3개. 일단 그러면 나무를 잘라내라고? 나 도끼 어디다 놨어? 아, 저기 있다. 이게 잘라내는 거지? 아니네? 뭘 해야 나무가 잘라내는 거지? 이것도 아니고. 나무를 잘라낸다는 게 무슨 뜻일까? 야, 일단 쟤 전기 없다. 너 전기 어떻게 충전해주냐? 얘 멈춰야 되나? 잠시만. 잘라낸 나무라는데 얘는 왜 이래? 전기 없다. 오케이, 됐다. 아, 얘네들이 다음 단계라 못 찾는 모양입니다. 일단 됐고. 잠시만. 자, 보자. 긴 스크립트 까다롭다. 하드 코딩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잘라낸 나무가 뭐야? 파내어진 흙, 심어진 나무 씨앗. 자르기, 파내기, 심기, 반복. 아직 자라는 중인 것 같은데. 내가 이걸 해보자. 아, 이거구만. 그럼 잠시만, 제 일 좀 멈춰보라고 해봐. 내가 해야 돼, 저거. 아니면은 좀 딴 데 이동해봐. 오, 웬 돌산? 뭐요, 이게? 뭐 넓힌다고 해서 뭐 딴 짓거리나 일어나진 않겠지? 오, 오케이, 나무다. 나무를 3개 해야 돼. 그래, 퀘스트가 깨져. 어? 그냥 됐잖아. 아, 쟤들이 해도 되나봐. 산림 관리 미션 완료를 기념하는 조각을 받았어요. 짜잔. 절단 받침대를 획득했다. 라는 뜻인 것 같네요. 오, 뭐가 갑자기 확 열리냐? 새로 업데이트된 미션을 완료해서 증명서를 받아보세요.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거예요. 새로운 봇을 일단 찍고 기본 봇을 만들려고 하네요. 자, 일단 돌아오고 돌아와봐. 또 뭐가 또 열리냐? 절단 받침대. 자, 그러면은 다음 편은 다음부터는 다음 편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